알투스 English 수능특강 독해연습 1강의 두 번째 파트. 오늘은 일을 바로잡는 침팬지 시바 먼저 하고 지나가겠습니다. 여기 세라란 침팬지가 있습니다. 세라란 침팬지가 있고 이 세라는 책을 읽는 것을 좋아해요. 그 다음에 여기 하퍼라는 침팬지가 있는데 이 하퍼가 이 책을 뺏어갑니다. 아, 근데 여기 또 일을 바로잡는 침팬지 쉬바라는 게 하나 더 나오니까 쉬바라는 침팬지가 이 책을 다시 뺏어갑니다. 아, 여기까지는 저희가 흔히 보던 동물의 왕국하고 별 차이가 없는데 여기서 놀라운 것은 쉬바라는 침팬지가 하퍼에게서 뺏은 책을 곧바로 세라에게 돌려준다는 겁니다. 돌려준다는 거예요. 이게 핵심 내용이기 때문에 이 이야기를 이해하신 분들은 It just looked to me, 나에게는 어떻게 보였냐면 여기 녹색의 볼드체로 되어 있는 것 빈칸이라고요. 이번 It just looked to me as though, 마치 뭐뭐인 것처럼 Shiva was setting things right, 일을 올바로 바로잡는 것처럼 보였다는 겁니다. 다른 보기들이 매력적이지 절대 매력적이지 않아요. 이 내용을 이해하면 바로 여기에 이게 들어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지문 독해라는 거는 지문이 이렇게 있으면 아니죠. 여기 1-2번 지문 밑에 조금 잘린 거지만 이게 지문이 있으면 여기에서 이 문제, 이 빈칸, 여기에 빈칸 문제를 찾기 위해서 어디에 힌트가 있는지 문제의 힌트, 큐, 단서가 어디에 있는지를 알아내는 게 지문 독해의 핵심입니다. 그 단서들은 요지하고 아주 밀접한 연관관계를 가지고 있고요. 그럼 여기서 읽어보시다 보면 이 부분 쭉 이야기 스토리는 이렇게 되고 이야기에서 이 부분을 잘 이해하면 여기에 있는 답을 고르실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지금 아까 제가 표시한 이 부분이 여기에 이 부분에서의 지금 핵심 내용입니다. This in itself, 이것 자체로는, 이것이라는 건 앞에 taking Shiva가 taking book from him, Harper는 male입니다. 그래서 그로부터 책을 빼앗는 것이 자체로는 wouldn't be surprising, 놀랍지가 않아요. As, 왜냐하면 taking things that others have. 아, 노란색 부분은 조금 까다로운 어법 부분이었죠. 여기서는 풀고 가겠습니다. 여기 그냥 기계적으로 have been 이렇게 연관된 게 아니고요.
Things인데 others have 관계 대명사고 목적격이네요. 다른 사람들이, 다른 이들이 가진 것을, 물론 다른 원숭이들이, 다른 침팬지들이겠죠. 다른 침팬지들이 가진 것을 taking 하는 것이 taking에 걸리는 거니까 is입니다. Taking is typical. 물건 뺏는 것. 다른 애들이 가진 물건 뺏는 것 typical. 일반적이에요. Among members of a group. 한 그룹의 멤버들 사이에서는요. 그 다음 관계대명사가 또 나왔겠네요. 근데 여기에 aren't, isn't, a group에 맞추지 말고 선행사가 members입니다. members에 맞춰야 되면 여기가 aren't가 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aren't clearly dominant. 아주 clearly 명백하게 지배적이지는 않은 멤버들 사이에서. 그러니까 지금 세 마리가 나왔죠. 세라, 하퍼, 쉬바가 나왔지만 비슷한 레벨이란 얘기입니다. 우두머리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두머리 사이에 누가 여기 쉬바가 우두머리거나 하퍼가 우두머리면 이런 일이 발생할 수가 없겠죠. 이거는 도전입니다. 이건 반역이에요. 비슷한 무리들 사이에서 이게 되게 흔한 일인데, 그러니까 아까 여기 쉬바가 가져오는 것까지는 되게 놀라울 만한 일이 아니란 얘기입니다. What was surprising? 놀라운 것은 was that rather than keeping it herself. 여기 지금 쉬바입니다. 쉬바가 herself, 스스로 그를 보관하는 것, 가지는 것 대신에 she promptly gave it back to Sarah. 세라에게 돌려줬다는 얘기입니다. 아까 여기 놀라운 거는 지금 여기 이 행위가 놀라운 거예요. 나머지 행위들은 뻔한 행위입니다. 뺏기는 것도 뻔한 행위. 여기는 뻔한 행위예요. 뺏기는 것도 뻔한 행위고 뺏는 것도 뻔한 행위고, 그다음 쉬바가 하퍼 걸 뺏는 것도 흔한 행위인데 놀라운 것은 돌려주는 게 놀랍다는 겁니다. 여기서 쉬바가 바로 책을 돌려줬다는 겁니다. 이 부분이 제일 핵심 사항이란 얘기죠. 그럼 여기 아까 여기는 봤고요. 여기는 who didn't appear to me. 여기 쉬바 가리키는 겁니다. 쉬바 didn't appear to me. 다음에 appear to me 나에게고, 여기 또 한 번 appear to seem to verb, appear to verb 뭐뭐인 듯해 보이다. To have noticed Harper's behavior.
시바가 알아차린 것 같진 않아 보였었단 얘기죠. 지금 시바가 didn't appear, 그럼 뭐뭐인 듯하지 않았어요. 알아차렸었던 것 같지 않았어요. 여기도 have pp에다가 뒤에 목적어가 남아있으니까 수동태가 나올 수는 없겠죠. 지금 일을 바로잡는 쉬바라는 걸 내용을 잘 아는 순간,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빈칸을 채우기 위해서 이 부분이 힌트라는 걸 아시는 순간 답은 명백해지는 겁니다. 다음번 질문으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번 질문은 능숙도가 관중 앞에서의 과업 수행에 미치는 영향. Drive Theory. Drive Theory에 관한 글입니다. 여러분이 읽어보셨으면 누구나 추측하실 수 있을 겁니다. 능숙도가, 내가 어떤 일을 아주 잘해요. 내가 농구를 잘하는 농구 플레이어예요. 농구 되고 있고요. 그럼 농구를 잘한다면 관중이 많이 있으면 나는 더 신이 나서 농구를 할 텐데요. 제가 농구를 하나도 못하고 이제 드리블도 못하고 이제 농구를 막 배우고 있어요. 관중이 옆에서 있다는 걸 느끼는 순간 저의 몸은 더 경직되겠죠. 누구나 예측할 수 있는 겁니다. 잘하는 일이면 관중이 있으면 더 잘할 수도 있겠지만 내가 못하는 일이에요. 능숙도가 떨어져요. 관중 앞에서는 더 얼어붙는다는 얘기입니다. 그게 drive theory예요. 이거를 drive theory라고 기억을 해주시는 게 좋지, 여기에 추동이론이라고 기억해 놓으시면 추동이론이라는 게 여러분들의 전달해주는 메시지가 별로 없습니다. 차라리 그냥 drive theory, 관중 앞에서 능숙한 일을 할 때는 관중이 있으면 좋고 능숙한 일을 하지 않을 때는 관중이 있으면 얼어붙고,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럼 여기는 연결사 문제였는데요. 중요한 내용은 이 drive theory가 뭔가를 알고 가시면 나중에 여기서 이게 연결사 문제로 나왔지만 빈칸으로 나올 수도 있고, 아니면 여기 보이셨듯이 어법으로 나올 수도 있고, 어휘로 나올 수도 있고, 순서로 나올 수도 있고, 삽입으로 나올 수도 있어요. 그때 이 추동이론 drive theory에 대해서 알고 있으면 순서 배치도 쉬워지고 삽입도 어느 부분에 대해서 이런 부분 제일 나올 수 있는 부분 여기를 쑥쑥쑥쑥 잘 집어넣으실 수 있습니다.
한번 정리해보고 갈까요? Dr. Zion's Drive Theory 주장합니다. Claims 다음에 나오는 that 접속사 that일 확률이 높겠죠. 접속사 that이라면 뒤에 있는 동사 is 부분이겠네요. 완벽해야 됩니다. The mere presence of audience, 관중의 존재 자체, 관중의 존재 자체가 is arousing, 자극을 시키는 겁니다. 자극을 시켜요. And that claims that and that 접속사겠죠. This, 이것이 여기 앞에 있는 부분입니다. 관중의 존재 자체가 여기에 자극을 시킨다는 부분. The mere presence of an audience is arousing. 이걸 전체를 다 가리킨 겁니다. 이것이 increases the tendency, 경향인데 어떤 경향을 증가시키냐면 to produce dominant responses, dominant 지배적인 responses 반응을 만들어내는 경향을 증가시킵니다. 여기 dominant responses, 여기도 dominant 되게 중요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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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휘입니다. 지배적인 반응인데요. 이 지배적인 반응은 의미는 잘 들어오지 않습니다. 그냥 해석 dominant responses로 그냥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If the dominant responses, dominant responses가 적절해요 또는 올바라요. In relation to the task, 그 하고 있는 임무와 연관돼서. 그러니까 여기서 dominant responses라는 얘기는 올바르다는 얘기는 적당한 긴장이겠죠. 적당한 긴장, 적당한 스트레스, 적당한 흥분. 누가 있어서요? 관객이 있어서요. Performance will be enhanced. 어떻게 된다고요? Performance, 공연 또는 수행 능력이 강화되겠죠. 하지만 if inappropriate, 아까 여기겠죠. Dominant responses are inappropriate. 적절하지 않으면 또는 correct하지 않으면 performance will be impaired. 손상되겠죠. 뭐 어떻게 했을 때요? Compared to, 비교되었을 때요. 언제 하고요? When the person performs a task alone. 혼자 그 사람이 그 임무를 혼자 수행했을 때하고 비교되었을 때. This가 가리키는 건 이 앞에 있는 전체겠죠. Dominant responses가 적절하면 퍼포먼스가 강화되고요. Dominant responses가 적절하지 않으면 퍼포먼스가 손상된다는 것 의미하는 것은 똑같은 얘기 나오는 겁니다. Tasks we are skilled at, 우리가 잘하는 task. 그 다음에 which, comma, Task 그대로 이어지겠죠. Are well learned. 이미 배운 거 and of which we have a long history of experience. 경험이 많은 것. 여기 노란색이니까 한번 미리 풀고 가기 위해서요. 여기에 this means 접속사 that 나왔으니까 이게 주어겠죠. 쭉 본 것처럼 많이 나왔지만 동사가 아직 안 나왔어요. Task are likely to be enhanced. 똑같은 얘기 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Tasks are likely to be enhanced in front of an audience. 이렇게 되는 거겠죠. 그 다음 task 관계 대명사에서 여기는 관계 대명사 이런 식으로 나오면요. 관계 부사예요. We are not skilled at task. 이 at이 뒤에 여기 붙든가 아니면 앞에 붙어야 되겠죠. 그러니까 관계 부사입니다, 지금. 그 다음에 those는 아마 여기 task 가리키는 걸 거고요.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듯이 drive theory, 능숙한 일이다, 잘하는 일이에요. 관중이 있으면 잘할 수 있어요. 내가 못하는 일이에요. 아직 능숙도가 떨어져요. 관객이 있으면 덜덜덜덜 긴장이 dominant responses가 적절하지 않아진다는 얘기예요. 너무 긴장한다는 얘기죠. 적당한 긴장이 아니라 이렇게 된다는 얘기죠. 그렇게 됐을 때 이 내용이 됐을 때 다시 말씀드리지만 빈칸, 순서, 삽입이 쉽게 풀리고요. 어차피 어휘, 어법 이런 거는 나중에 다 다시 한번 보고 푸셔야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특히 어휘가 그렇고 어법 풀 때도 이 내용이 알고 있는 순간 정답률은 확 올라가게 되는 겁니다. 다음번에는 1강의 마지막 파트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